베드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인생에는 크게 세 가지 만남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부모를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만난 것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두 번째 축복은요, 친구를 만나는 만남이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나와 함께하는 여러 좋은 친구들, 좋은 친구를 곁에 두는 것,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죠. 또 세 번째 만남은요, 좋은 스승을 만나는 만남의 단계, 만남의 요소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지금, 어, 살아오시면서 어, 기억나시는 선생님들 계시죠? 그렇죠? 여러분 딱 떠올렸을 때 어떤 분은 교회 학교, 주일학교 다닐 때 나를 따뜻하게 맞아줬던 선생님, 또 때로는 학교 학창시절에 말썽꾸러기였던 나의 나를 변화시켜서 끝까지 나를 기다려줬던 그 선생님. 이렇게 여러분 머릿속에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많은 선생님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렇듯 부모님을 만나는 것, 또 좋은 친구를 만나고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 이런 모든 만남을 통해서요, 우리는 성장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만남의 축복을 우리가 계획하지는 않았지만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만나게 해주셨다라는 것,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귀한 오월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노사연이라는 가수가 있잖아요. 제가 노, 좋아하는 노래 그 가사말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우리의 바램이었어. 물론 그것을 바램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은 믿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만난 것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십니다. 저에게 가장 큰 만남의 축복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구암교회 성도님들 만난 것을 가장 큰 만남의 축복이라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고백합니다. 당신은 나의 최고의 만남의 축복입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예, 내가 계획한 것도 아니고 내가 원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만나게 하셨다는 것이죠. 누구를 만난다라는 것 우연이 아니라 필연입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십니다. 사회학자 솔라 폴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이 부분을 연구를 했어요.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일평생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날까? 그래서 조사 연구를 해보니까 평균값이 삼천오백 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최소한, 아니 한 평균적으로는 삼천오백 명이라는 사람과 만나고 헤어지고 또 만남을 이어가고 또 다시 만나는 이런 만남의 연결고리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자, 어떤 만남은요, 나에게 유익을 주는 만남도 있습니다. 아, 내가 그 사람을 만나서 정말 기사회생했다.
죽을 고비를 넘겼다. 이런 만남도 있잖아요. 여러분, 내가 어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그 배우자를 만나서 사는 것, 야, 정말 이 사람 아니었으면 내가 어떻게 됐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감사하잖아요. 정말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 나를 살리는 그런 만남이 분명히 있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만남도 있겠죠. 내가 그 사람만 안 만났더라면, 그 사람과 마주치지만 않았더라면, 내가 그 사람, 거기서 내가 그 사업을 같이 하지만 않았더라면, 그 이웃에 내가 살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 결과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거죠. 빙판길을 걸어갈 때요, 넘어지는 사람, 그 사람 붙잡으면 어떻게 돼요? 그래요. 덩달아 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다리가 불편해가지고 앉아있는데 도저히 일어날 힘이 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힘이 센 사람이 나를 이렇게 잡아 세우면 그 사람의 손을 잡으면 어떻습니까? 맞아요. 내 힘이 아니라 그 일어나는 힘에 의해서 덩달아서 편승해가지고 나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넘어지는 사람 여러분 만나지, 만나, 만나지 마세요. 넘어지는 사람 붙들지 마세요. 믿음으로 일어나는 사람, 나를 살려주고 도와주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그 사람을 붙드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선생님들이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시는데 그 많은 선생님들 수고, 헌신, 기도, 어, 그냥 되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분들의 헌신, 그들의 눈물, 그분들의 기도, 그걸 통해서 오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신앙에도 스승이 계시죠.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스승은 누구십니까? 공통적으로요. 공통적으로 예수님이죠. 당연한 답인데 우리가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스승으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에요. 지금 뭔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나의 스승은 예수님이다. 그 스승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 길을 잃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흔들리거든요. 사람들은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일획도 흐려지지 않고 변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선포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스승으로 신앙생활, 신앙의 여정 끝까지 갈 때까지 그분을 스승으로 모신 사람은 결코 길을 잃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실제로 랍비라고 하는 호칭을 많이 받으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합니다. 예수님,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에 만나서 선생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을 바로 유대인들은 랍비라고 얘기합니다. 이 랍비라고 하는 선생님이라고 하는 호칭은요, 아무나 이게 불려지는 이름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바울의 스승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이제 랍비였습니다. 이제 이 그 가말리엘 정도가 되는 이 당시에 시대의 큰 스승을 가리켜서 랍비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의 가르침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아서 정말 신적인 능력으로 그 율법을 해석해내고 선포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랍비라고 불렀습니다. 선생님, 이 호칭이 랍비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베드로로서도 대단한 그, 어, 어떤 그분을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랍비, 선생님이라고 불렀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르침은요, 다른 유대 율법자와 달랐습니다. 권능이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권능이 있으려면 그 삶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말하는 것과 행동이 다르면 여러분 그 사람의 신앙을 의심해 봐야 돼요. 기도하라고 권면하면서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 그 말에 권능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삽시다 해놓고 말씀대로 말씀에 반하는 삶을 살면 여러분 랍비가 아니죠. 선생님이 아니죠. 정말 예수님은요, 말씀하신 대로 말하는 대로 살아가실 때 그 말씀의 능력이 삶의 향기처럼 그냥 우러나왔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들을 인위적으로 이끄면 그 이끄는 것에는 힘이 약합니다. 내가 아무리 사람들을 현혹하려고 유혹하려고 해도 내 힘에, 내 말의 힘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고 그 말씀을 내 마음의 깊은 곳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하나씩 하나씩 행동에 옮길 때 그 사람의 삶은요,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예수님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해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올해 우리가 표 아닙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이 동행하는 삶, 인정, 하나님을 인정하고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그 삶을 이끌어 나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의 모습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름다운 모습이고, 정말 아, 내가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는 못했지만 당신을 보니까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 당신과 같은 살, 사람이라면 나도 당신이 다니는 교회에 다니고 싶습니다. 이게 바로 살아있는 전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는 입으로 하는 것 같지만 삶으로 하는 거예요. 올해 구암교회 이제 오월이면 일 년의 반쯤 간 거잖아요. 이제 나머지 씨를 열심히 전도의 씨를 뿌리셔서 우리 구암교회 아름다운 전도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은 스승 밑에는 또 조, 좋은 누가 있을까요?
그렇죠. 좋은 학생, 좋은 제자가 있기 마련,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주인공은 바로 베드로지요. 자, 성경 육십육 권, 아니 예수님의 신약시대만 놓고 봤을 때 예수님의 가장 톱 제자, 가장 수제자가 바로 의심할 거 없이 베드로입니다. 이 베드로는요, 마태복음 십육 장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 고백함으로 말미암아서 그가 천국 열쇠를 건네받게 됩니다. 반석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어지게 돼요. 자신의 인생이 그냥 별 볼 일 없는 한 인간에서 정말 반석과 같이 한 교회를 이루는 그 기초가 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그를 세워주셨다라는 것, 참 위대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로마에 가보니까요, 많은 유적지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로마의 초기 기독교 순교지 또는 그 로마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위대한 그 로마의 많은 건축물들 또는 박물관의 유품들을 보는데 모든 사람들이 한 곳을 또 가게 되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로마 안에 바티칸이라고 하는 나라이며 시입니다. 바티칸은 너무나 작은 곳이에요. 그런데 그 바티칸 중심에 무엇이냐? 베드로 성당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로마에 가는 사람들은 다 바티칸을 가고, 가고요. 바티칸에 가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바티칸 안에 가장 큰 건축물인 이 베드로 성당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 베드로 성당에 들어가면서 어, 그것을 이렇게 관람하면서 많은 것들을 느끼는데, 야, 정말 베드로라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 로마의 중심에 정말 이방의 어떤 유대인의 한 나라의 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이 엄청난 건축물을 지었을까? 정말 베드로라는 사람이 어, 대단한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베, 베드로가 정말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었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는요, 일자무식의 어부 출신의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어부 노동자였어요. 지식이 많은 것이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신학교를 졸업하고 과정을 다 거쳐서 목사가 됐잖아요. 그런 말씀을 이렇게 가르쳤을 때 뭔가 이렇게 더 학문적인 것들이 갖춰져서 말씀을 가르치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 말씀에 경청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는요, 학교 앞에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누구 앞에서 이렇게 연설을 하거나 설교를 하는 준비를 갖춘 사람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는요, 성격이 온순한 사람이 아니라 불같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잡혀서 돌아, 잡히시는 날, 목요일 날 대, 대제사장 말고의 귀를 쳐가지고 그의 귀를 쳤지만 귀를 치려고 한 게 아니라 살, 죽이기 위해서 그를, 그를 위해서 칼을 뽑다가 귀가 떨어져 나간 살인 미수범이잖아요. 예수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던 사람, 정말 변절자 중에 변절자 베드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것은 별 상관없이 다시 갈릴리로 가서 고기를 잡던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람, 점수로 말하면 빵점 인생이 바로 베드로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엉터리 인생이 지금 천주교에서는 일대 교황이 베드로잖아요. 그러니까 교황이라는 것은 천주교에서는 굉장한 위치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 기독교에서는 비교 불가한 그런 존경받는 정말 숭배의 대상까지 가는 존재가 교황인데 일대 교황이 베드로예요. 수많은 오늘날도 뭐 한 해에 천 명 이상 뭐 삼천 명 정도가 그 아까 말씀드린 베드로 성당을 투어하고요. 지금도 성 베드로 교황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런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권능이 있으면, 얼마나 존경을 하면 그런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엉터리 인생에서 최고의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것, 거기에는요 예수님을 만난 만남의 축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모습은 마치 변화되기 전에 베드로 같이 별 볼 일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배웠으면 배웠겠습니까? 우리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겠습니까? 우리의 인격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격이 얼마나 고상하겠습니까? 아니요. 한꺼풀만 벗겨보면요, 실체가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 인생을 변화시키는 세 가지 특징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우리의 일상에 가장 가까운 곳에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인생의 주 무대는 어디였냐? 갈릴리 호수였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요, 이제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는 것이 통상적인 거예요. 아버지가 목수면 아들도 목수. 아버지가 어부면 아들도 어부. 이렇게 이 조상 대대로 살아온 환경에 순응하면서 사는 거죠. 이제 베드로는 평생을 바다 또는 호수 이곳에서 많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저녁 늦은 시간까지 갈릴리 호수에서 나고 자랐던 베드로의 일터이며 유일하게 내일을 꿈꿀 수 있는 무대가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들에게 갈릴리는 어딜까요? 학교죠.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학교가 갈릴리예요.
아침에 여러분 피곤한데 학교 이렇게 가야 될 때 아, 지겨워 이러는 사람하고 와, 오늘 기대가 돼. 오늘 또 어떤 공부를 새로운 걸 배울까? 오늘 또 어떤 어, 나의 자아를 성취할 수 있을까? 아, 이 일을 통해서 학교에서 내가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서 본이 되어야지. 이런 사람하고는요, 천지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내가 이 환경을, 야, 내가 시골 촌놈이고, 내가 여기서 내가 뭘, 어, 위대한 인물이 나올까? 아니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나를 보내셨고, 내가 있는 그곳에서 빛을 발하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은요, 정말 냄새나고 매일 일상이 똑같고 지겨운 갈릴리가 아니라 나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이 되는 갈릴리라는 거죠. 일, 여러분 장사하시는 분의 갈릴리는 어디예요? 우리 시장이잖아요. 직장 다니시는 분의 갈릴리는 어디입니까? 당연히 내 직장입니다. 여러분, 내 직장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직장을 이렇게 험담하는 사람이 있대요. 자기 상사를 그렇게 그냥 뒤에서 막 이간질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그런 사람은 불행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직장을 그만, 그 같은 직장을 다니다가 직장을 그만두고 직장을 같이 다녔던 동료를 식당에서 이제 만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에 지금 현재 다니는 사람은 아까 말하는 것처럼 상사를 욕하고 내 직장의 단점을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려치고 싶다, 그만두고 싶다. 그러니까요, 어, 정말 전쟁터와 같다. 내 직장은 그런 막 직장 그만두고 싶다라고 막 험담을 하는데 이 직장을 나간 사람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냥 다녀. 열심히 다녀. 지금 네가 그렇게 지지고 볶는 것이 전쟁터지만 이 직장 밖은 지옥이야. 그런 말을 했대요. 다닐 때는 모르죠. 그러나 그 곳에서 한 걸음 나아가서 보니까 그 전쟁터가 더 나았던, 지금보다는 훨씬 나은 장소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편의 백삼십구 편 팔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십니다. 아멘. 여러분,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나를 찾아오셔요. 주님은 나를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 계신 그곳을 정말 지금은 어렵지만 내가 봤을 때 한심하고 아무것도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갈릴리처럼 여겨질지라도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는 사람은요, 자신의 삶이 정말 독수리 날개침처럼 차고 오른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만나주셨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만 만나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물가의 여인을 찾아가 만나주셨습니다. 베데스다 일 년에 한 번 천사가 내려와서 동하면 겨우 한 사람 건져주는 그곳, 그곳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을 찾아가셨죠. 죽은 나사로를 찾아가 만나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 여전히 죽었다고 사람들이 포기했을 때 예수님 가서 만나서 살려주셨습니다. 거라사 귀신 들린 정말 누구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멀리하고 정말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여겼던 그 사람 예수님 가서 만나주셨습니다. 삭개오를 만나주셨습니다. 열두 제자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셨습니다. 또한 부활하시고 의심 많았던 도마를 가서 찾아가 만나주셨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요. 나는 지금 예수님을 만날 마음도 없어요. 예수님을 찾아가 만날 힘도 없어요. 그때 내가 연약해졌을 때 주님은 나의 인생의 가장 어려운 그 순간에도 찾아오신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 찾아오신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베드로는요, 갈릴리 호수에서 태어났어요. 오늘 이 나이에 이를 때까지, 성년에 이를 때까지 살았고요. 그곳의 강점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언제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셨냐면 그가 아무 물고기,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하는 큰 좌절, 인생의 바닥의 그 순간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내가 잘 나갈 때, 내가 돈이 좀 차고 넘칠 때, 내가 건강이 자신 있을 때 예수님 찾아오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사람은요, 교만해서 그럴 때는 예수님을 반가워하지 않아요. 정말 내가 힘들 때 예수님 찾아오시면은 오늘 버선발로 뛰쳐나가는 것이 인간의 모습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 정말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고 바랄 것이 없는 사람이 교회에 왜 나오겠어요? 내 마음 한켠에 여전히 아쉬움이 있고 불편함이 있고 하나님을 찾고 싶은 그런 내 마음 안에 가난한 심령이 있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나에게 바울의 가시처럼 찌르는 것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나의 신앙을 키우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어, 뭐 주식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우리나라의 경제 인구가 이천칠백만 정도 된대요. 그런 이천칠백만 명 중에 주식을 하는 인구 숫자가 천사백만 명 이상이래요. 그러니까 수치상으로 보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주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식을 하면 대박이 납니까? 쪽박을 찹니까? 해본 사람만 얘기해 보세요. <clears throat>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팔 절 말씀에 베드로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은요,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은요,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셨습니까? 베드로처럼 내가 잘 나갈 때, 내가 뭔가 되었을 때, 그때는 예수님 앞에서 목이 꼿꼿하죠. 바로처럼. 그런데 내 인생에 정말 한순간 욥처럼 다 날아가고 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내 실체가 보이면 나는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진짜 예수님 만난 사람은요, 회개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어요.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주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나는 주님 앞에 고개도 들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이 진짜 예수님 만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아직도 변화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아직 내가 주님 제대로 못 만난 거죠. 그 주님, 그 거룩한 성령의 빛을 우리 가운데 비출 때 우리 안에 감춰졌던, 누구도 알지 못하는, 내가 부인했던 내 죄가, 내 실체가 드러날 때 예수님 앞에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는 베드로 같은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변화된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잘 안 변해요. 그 증거가 누구냐면 누구예요? 네. 요 나죠. <laughs> 다른 사람이, 아 정말 저 사람 왜 안 변할까? 아이고 내 남편 왜 이렇게 안 변할까? 아이고 우리 애들 이렇게 안 변할까? 아니요. 내가 안 변하면 다른 사람도 안 변한다는 거죠. 좀처럼 안 바뀌어요. 잔소리를 해서 애들이 바뀝니까? 안 바뀌어요. 내 입만 아픈 거예요. 신년에 여러분들 각오를 다지잖아요. 새로 다이어리를 쓰잖아요. 며칠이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걸까요? 성도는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항로가 반드시 바뀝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오늘 본문의 베드로 아닙니까? 베드로뿐만 아니죠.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은요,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요, 반드시 인생이 바뀐다는 거예요. 그 속에 내가 있다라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바뀌었어. 나만 안 바뀌었어. 그 자랑이 아니에요. 부끄러운 거예요.
저런 사람도 바뀌었다면, 아, 이, 이 성경에 이런 사람도 바뀌었, 바뀌었다면 나도 바뀔 수 있지. 나도 주님이 한, 주님이 손에 붙잡힌 진흙 한 덩이처럼 주님이 빚으시면, 주님이 나를 새롭게 하시면 엉터리 인생에서 위대한 인물로, 정말 별 볼 일 없는 인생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으로 나는 반드시 바뀔 거야. 이런 믿음의 결단, 각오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십 절 이하 십일 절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바뀌어진 사람에게 새로운 임무를 주시는데 이제는 어부, 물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난 사람은요, 인생에 새로운 목적이 생기는데 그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사명 주셨습니다. 이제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있는 학교, 내가 다니는 직장, 내가 섬기는 이 교회, 하나님의 일을, 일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감당하겠다. 나에게 하나님 주어진 일, 그 길을 한 걸음이라도 더 걸어 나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베드로의 이름이 시몬으로 나오죠. 예. 시몬이라고 하는 뜻은요, 어, 듣는다라고 하는 뜻과 더불어서 갈대라고 하는 이름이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베드, 어, 시몬이 무엇으로 이름이 바뀌냐면 페트로스, 헬라어의 페트로스. 페트로스는 반석이에요. 페트로스의 똑같은 말, 이것을 한국말로 바꾼 것이 베드로예요. 뭘로 바뀌었습니까? 갈대가 뭐로 바뀌었어요? 반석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갈대는 이 사람 말 듣고 저 사람 말 듣고, 오늘은 이 사람 말이 맞은 것 같은데 또 헷가닥해서 바뀌면 절리 가는 게 갈대가 바로 시몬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시몬으로 아시고 찾아오십니다. 그래, 너는 갈대야. 흔들려. 방랑처럼, 방랑자처럼 뿌리도 없고 줏대도 없고 네 맘대로 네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많지. 그러나 내가 너를 만나서 너를 변화시키고 내가 너를 쓸 거야. 내가 널 높일 거야. 내가 너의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울 거야. 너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질 거야. 라고 하면서 이름을 바꿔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반석 베드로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갈대 같은 인생에 머무르지 마세요.
하나님 깊이 만나고 날마다 주님 그 십자가 체험하고 고백하며 나의 삶의 현장 가운데 어렵지만 힘들지만 주님, 그 주님을 맞이하며 주님 말씀하시는 것 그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몸부림치며 실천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어느 순간 주님께서 너는 이제 시몬이 아니야. 베드로야. 너를 사용할 거야. 우리 구암교회를 사용할 거야. 할렐루야. 우리 구암교회 얼마나 복된 교회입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입니까? 저는요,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지만 그 모든 교회와 구암교회 바꾸고 싶지 않아요. 할렐루야. 왜냐하면요, 제가 여기 있으니까요. 제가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 마음 안에 예수님 계시잖아요. 여러분 안에 예수님 계시잖아요. 그러면 뭐가 두렵습니까? 뭐가 부럽습니까? 뭐가 아쉽습니까? 여러분, 배짱을 좀 가지세요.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내가 주님 편에 있는데 무엇이 두려우랴? 세상 풍파 몰려올지라도 내가 뭐가 무서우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죽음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난 두렵지 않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 한 주간 살아가시는 여러, 저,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주님.